안녕, 나는 도시에 사는 다람쥐 추우야. 시골에 사는 여우원숭이 레미를 도시에 초대했어. 이곳이 도시구나. 초대해줘서 고마워. 추우야, 빌딩이 너무 높고 복잡해. 추우야, 차가 많아서 무서워. 공사장도 있네, 위험해. 여긴 안전한 우리 집이야. 음식 먹으면서 편히 쉬어. 맛있다, 잘 먹을게.
그때 집주인 사람이 나타났어요. 둘은 재빨리 도망갔어요.
추우야, 나는 도시보다 시골이 더 좋아.
여우원숭이 레미는 시골로 다시 돌아갔답니다.